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렌 대 아탈란타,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
아, 끊어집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아, 초반부터 거침이 없어요. 오늘 경기는 보는 눈이 즐겁겠는데요.
디에고 포를란 오른쪽 측면으로 스루 패스합니다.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굉장히 멋지죠. 메갓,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실력과 기록을 살펴본다면 메시가 왜 메갓인지 메시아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 선수의 실력은 정말 몇 경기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경기력이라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매경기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리오넬 메시, 여기서 슛! 로베르 피레스, 빠르게 나가야죠. 과르디올라, 반다이크, 람, 과르디올라, 로드리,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아탈란타 카운터를 노리는 것 같은데요.
아, 볼을 빼앗은 형태를 보면 역습을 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수비 블록을 형성한 다음에 볼을 빼앗았거든요.
그렇군요. 그 타이밍을 신호로 한 번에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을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패기 있는 공격 보여줘야겠습니다.
이니에스타 패스로 이어줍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리자 때립니다.
아,
아탈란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릴리앙 튀랑 전방으로 갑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람 뒷공간을 노립니다.
들어갔어요.
람, 좋은 볼터치.
토미야스 타케히로 패스 가로챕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말디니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로베르 피레스, 람, 과르디올라, 반다이크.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로드리, 파비오 칸나바로, 파비오 칸나바로. 득점 없이 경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람, 로타 마테우스,
자, 이건 있어요.
오른쪽으로 길게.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람, 로베르 피레스, 디에고 포를란, 과르디올라, 람, 파비오 칸나바로, 과르디올라. 자, 오른쪽 봤어요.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전 45분 0대 0으로 마쳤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스타드렌 볼 소유권 유지도 되고 슈팅까지도 잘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면 문제될 게 없어 보입니다.
0대 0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전반전 두 팀 모두 득점하지 못한 채 끝났는데요. 후반전에는 어떨까요? 람, 로베르 피레스.
파울 선언되나요?
Changement pour le Stade Rennais. Le numéro 20, le numéro 14, Forlan, le numéro 13, le numéro 23, Iniesta.
스타드렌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람. 자, 위험한데요?
À leur place, le numéro 7, le numéro 9, le numéro 6, Owen, le numéro 15.
람, 네드베드. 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과르디올라. 가로챘습니다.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중앙으로 크로스. 스네이더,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반다이크 패스 차단합니다. 칸나바로 전방으로 긴 패스. 우스만 뎀벨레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과르디올라, 로드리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네드베드,
역습인데요.
메시 빠집니다. 스네이더, 람. 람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패스 빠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우스만 뎀벨레. 살라. 스타드렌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로드리, 과르디올라, 람, 과르디올라 뒷공간으로 공 받았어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자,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스네이더, 살라 받았습니다. 슛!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경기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Changement pour le Stade Rennais. Le numéro 6, Owen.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Pour le remplacer, le numéro 17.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Changement.
이 시간대라면 같은 한 골이라도 무게가 다르거든요. 경기 양상 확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모하메드 살라. 살라.
가로채갑니다. 루메니게. 자, 카운터 시도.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제쳤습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스타드렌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살라, 람, 우스만 뎀벨레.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역습입니다. 김민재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오!
슈팅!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기 위해 사라집니다.
앞선 실점의 충격이 꽤 컸던 것 같아요. 좀 서두르는 측면이 있네요.
람, 모하메드 살라. 뒷공간으로. 아, 이어지는데요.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슛!
있어요!
스타드렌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스타드렌 아슬아슬하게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남아있는 시간 길진 않지만 잘 보내야 되겠는데요.
네, 추가골을 노리기보다는 실점을 피해야만 하는 상황이거든요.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걷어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엔 짧게 갑니다. 필로 먼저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스타드렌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Il y aura 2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버텨야 되겠습니다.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요. 파비오 칸나바로, 람, 살라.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한 골을 끝까지 지켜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스네이더, 오늘의 man of the match는 역시 이 선수입니다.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Cher public, je voudrais avoir ce petit mot de félicitations à l'intention du président d'un de nos clubs de supporters qui fête aujourd'hui son anniversaire de mariage.
스타드 렌 후반전 흐름이 좋았어요. 전반적으로 상대를 꽉 틀어막은 수비 조직력이 빛났습니다.
네, 그렇죠.
Merci pour lui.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